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저는 엄청난 립 덕후예요. 보시다시피 립스틱이 정말 많아요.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다는 거. 제가 외투마다 하나씩 립스틱을 담아놔요, 주머니에. 혹시나 제가 몰라서 못 챙기고 갔을 때 주머니에서 바로바로 꺼내서 바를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외투 주머니에는 많이 넣어놓거든요. 그 립스틱들을 제외하고 나머지들을 일단 가져와 봤는데요. 제 취미가 립 제품들을 모으고 향수를 모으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자주 바르는, 제가 좋아하는 색상들만 모아놓은 제가 이때까지 구매했던 립 제품들을 리뷰하려 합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립 제품을 이 중에서 골라서 5가지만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각자 다 다른 브랜드로 하나씩 골라서 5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크림팝 제품의 안티소셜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랄라블라에서 1+1 행사할 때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요. 이 제품과 함께 제가 정말 자주 쓰는 색상은 웜블러드라는 색상인데, 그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트 속 어딘가에 있어서 어느 코트인지 찾질 못해서 이 제품을 추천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릴 립 제품은요, 맥의 루비우입니다. 루비우예요. 이건 굉장히 매트한 제품이에요. 입술 각질이 일어나실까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립밤 바르고 바르시는 게 좋으세요. 세 번째는 입생로랑 더 슬림 10호입니다. 저는 주로 립스틱을 면세점에서 구매를 많이 해요. 제가 비행기를 자주 타서 간단하게 하나 두 개씩 사고 올라오곤 하거든요. 생일 선물로 받은 것도 되게 많아요. 친구들이 제가 립스틱을 좋아하는 걸 아니까 생일 선물로 립스틱을 많이 선물해주기도 했어요. 네 번째로 추천해드릴 립 제품은 에스쁘아의 레드 브릭입니다. 이 립 제품은 앞에 아무것도 뭐가 안 적혀 있어요. 정말로. 요즘 브릭 색상이 엄청 유행했잖아요. 저는 립스틱을 풀로 바르는 걸 좋아해서 그라데이션으로 잘 발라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이 브릭 색상은 풀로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그런 색상의 립스틱이었어요. 다섯 번째로 추천해드릴 립 제품은요, 릴리바이레드의 블루베리 머랭인 척입니다.
이렇게 5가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나머지 립 제품도 기회가 된다면 리뷰를 꼭 해드릴게요. 너무 많아서 어떤 걸 골라야 할지 사실 많이 고민했는데 브랜드별로 한 가지씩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상을 추천해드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볼게요. 네, 우선 첫 번째 제품으로 안티소셜 먼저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되게 크림 같다고 해야 되나? 이 색상이에요. 립에 왔을 때 이런 느낌? 가을 색상이라고 할 수 있죠. 캔디랩 제품들이 보통 착색이 굉장히 좋고 이게 지속력이 우수해서 이거 바르고 나가면 수정 메이크업을 몇 번 하질 않아요. 립스틱, 립 쪽은. 색상 보실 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런. 근데 이게 착색이 되면 이 색이랑 똑같이 남아서 내 입술 색상 같은 느낌이 확 나요. 이거를 발색을 해드리면 저는 윗입술도 이렇게 다 채워주는 스타일이라 이렇게 발색이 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저는 웜 톤이거든요. 그래서 이 색상은 저처럼 웜 톤이신 분한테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이에요. 저의 필수템 면봉입니다. 면봉으로 다 바르고 테두리만 스머징을 해줘요. 이렇게 하면 입술이 도톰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제가 꽉 채웠기 때문에 경계선이 있는데 경계선이 자연스럽게 번지게 됩니다. 더 도톰해 보이고 더 예쁜 입술 라인이 생성됩니다. 이게 첫 번째 안티소셜. 그 다음 제품은 맥의 루비유입니다. 루비유예요, 루비유. 열면 제가 조금 지저분하게 <laughs> 쓰긴 했는데 색상이 쨍한 레드입니다. 이런 색상이에요. 지금 화면이 굉장히 밝게 나오긴 하는데 약간 핑크가 도는 레드라고 해야 되나? 레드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이 레드는 핑크가 도는 레드예요. 찐핑크 색상에 레드를 섞어 놓은 느낌. 보통 이 색은 쿨 톤이신 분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얼굴이 여름 쿨 톤이신 분들이 진짜 이쁘게 나와요, 이 색이. 저는 너무 이 색이 이쁘니까 그냥 가지고 싶은 마음에 그냥 샀습니다. 입술에 발색 보여드릴게요.
제가 고민을 엄청 하다가 샀는데 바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고민할 게 뭐가 있었을까? 내 지난날의 나를 반성하며 발라보는 맥의 루비우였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립 제품은 세 번째 입생로랑 더 슬림 10호입니다. 이 제품은 면세점에 테스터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살까 말까 원래는 다른 색상을 사고 싶었는데 그래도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되나 고민하다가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오렌지 레드 색상이라고 해서 제가 한번 그냥 사고 왔거든요. 색깔이 생각보다 정말 예쁘더라고요. 얼굴을 되게 밝혀주는 색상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제가 많이 바르진 않았는데 대체적으로 입생로랑 더슬림 제품들이 요만큼 썼는데 남은 건 이만큼이 남았습니다. 가격에 비해 양은 조금 많이 작은 편이죠. 발색은 정말 색상이 발색은 이 색입니다. 어떠신가요? 딱 봐도 오렌지 같으시죠? 오렌지 레드. 근데 오렌지가 조금 더 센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입에다가 발색을 해볼게요. 이 립스틱은 옛날에 엄마 립스틱 같은 맛이 나요. 그리고 맥보다는 되게 부드럽게 발림이 됩니다. 색상 비슷한가요? 아무래도 손에 바르는 거랑 입에 바르는 거랑 느낌이 다르긴 하지만 아까 루비오보다는 되게 주황빛이 돌고 오렌지 레드 색상 같죠? 이게 참 데일리 아이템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입생의 이 립스틱 향은 그렇게 좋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엄마 립스틱 냄새가 너무 강하게 나서 이게 제가 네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입생로랑 더슬림 10호입니다. 지우고 다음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네 번째 립 제품은 에스쁘아의 레드브릭입니다. 이거는 겉에 특별한 그게 디자인이 없어요. 보통 보시면은 이제 시그니처 입생 릴리바이레드 이렇게 써져 있는데 요거는 특이하게 여기 가운데 보이시면 이 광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에 에스쁘아라고 딱 조그맣게 적혀져 있고 끝입니다. 되게 심플하죠, 립스틱이. 에스쁘아라고 말 안 하면 모를 정도로 정말 심플한 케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색상은 심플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좀 사용해서 그런데 브릭 색상이 너무 예뻐요. 양도 제가 이만큼이나 썼는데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많은 편입니다. 짜잔.
아까 입생로랑 색상보다는 조금 더 레드기가 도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게 조명을 받아서 그렇지 조명이 없으면 그냥 진짜 브릭이에요. 제 입술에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똑같이 바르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부드러워요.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것도 심플하게 바르고 나가면 립스틱 색깔 이쁘다고 그렇게 자주 말씀을 해주셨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에스쁘아가 색상을 정말 잘 뽑아요. 삐아, 에스쁘아 가성비로는 진짜 최고예요. 옛날에는 잉가 제품도 많이 썼는데 잉가는 약간 비슷한 계열로 많이 나오고 이 색상 정말 예뻐요. 이거 맛이라고 설명하기 조금 그런데 냄새가 향수 냄새처럼 되게 고급스러운 향이 나요. 립스틱 자체에서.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색상이 이렇게. 그 다음 제품 바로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제품은 릴리바이레드의 블루베리 머랭인 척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그렇게 비싸지 않고 저렴한 가격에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 원래는 치명적인 석류인 척이라는 제품을 썼었는데 자주색 같은 느낌의 립을 되게 바르고 싶어가지고 찾다 보니까 이 색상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바로 데리고 왔습니다. 크림 같은 틴트예요. 크림 같은 틴트. 얘 색상이 진짜 진해요. 정말 진하죠? 진짜 피버건디 같은 느낌의 립 제품입니다. 냄새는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안에만 그라데이션 했을 때 이렇게 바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바를수록 어떻게 하다 보니까 플립이 돼가는데 이건 조금 연한 버전입니다. 제 스타일대로 한번 발라볼게요. 제 스타일대로 바른 블루베리 머랭인 척. 블루베리 머랭인 척. 되게 이쁘죠? 이렇게 색상이 발색이 됩니다. 이게 올리브영이나 랄라블라 가시면 할인하면 되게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 정말. 할인할 때 구매 안 하시면 바보. 제가 이건 특별히 마지막 거니까 착색을 보여드릴게요. 다른 건 지웠어야 돼서 착색을 못 보여드렸는데 착색이 이렇게 남아요.
이게 지우면 이렇게 남아요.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핑크 착색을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지우다 보면은 딱 핑크로 남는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일단 바르는 순간부터 보이는 제품들도 있고 아니면 지우고 나서 이렇게 보이는 제품들이 있어요. 핑크가 제 얼굴에 많이 안 어울린다는 걸 제가 알고 있어서 핑크 착색이 나는 웬만한 제품들은 그냥 피해서 구매를 안 하고 레드면 레드로 약간 남거나 아니면 주황색으로 살짝 남거나 그런 색상들을 구매하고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5개의 제품의 리뷰를 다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바른 블루베리 머랭인 척은 제 입술에 남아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립스틱 중에 제일 괜찮은 제품들만 뽑는다기보다는 다른 브랜드의 색상이 예쁜 것들을 골라서 보여드린 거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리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얼굴 색상에 맞는 립스틱이 분명히 있어요. 그걸 찾아서 여러분들의 미모가 더 아름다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